안녕하세요. JPT 강사 이승주입니다. 오늘은 4강 파트 6 오문정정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틀린 부분을 찾는 문제이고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실 때, 자, 문제를 쭉 훑어 내려갔을 때 정답이 보이면 가장 좋지만 그때 안 보이실 경우에는 밑줄을 보시고 어휘나 문법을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래도 보이지 않을 경우에는 체크하시고 마지막에 딱 한 번 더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126번 문제이고요. 자, 문장 앞에서부터 보시면 彼女가, 자, 이거 怪我라고 읽으시면 돼요. 怪我는 부상이란 뜻이에요. 怪我を作って 부상을 만들어서 作る 만들다, 入院した 입원했다. 자, 入院したという 입원했다라고 하는, 자, 입원했다라는, 자, ニュースを聞いて 뉴스를 듣고 びっくりしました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들 이거 우리 부상을 입다라고 하잖아요. 부상을 만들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 부상을 입다라고 할 때는요. 怪我をする라고 하시면 돼요. 怪我をする. 자, 마찬가지로 우리 화상을 입다라고 할 때도 이 불화자에다가 이 화상을 やけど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자, 화상을 입다라고 할 때 やけどする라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정답 맞춰볼게요. 자, A. 怪我をして 부상을 입어서 앞에부터 보시면은 자, 그녀가 부상을 입어서 입원했다는 뉴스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